안녕하십니까. 명지병원 백신연구소장 김광남입니다. 지금부터 입원 전 예방접종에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델타 변이에 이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출현으로 그 확산세가 전 세계적으로 폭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부스터샷을 18세 이상으로 확대 적용시켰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아스트라제네카나 화이자 백신 2차 접종만으로는 그 항체가가 급격히 떨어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감염의 가능성도 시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앤소니 파우치 미국 전염병 연구소장도 델타보다 전파력이 강력한 오미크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부스터샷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스터샷 이후에 인간의 면역체계가 급격히 향상되어 다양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항체가를 많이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영국 보건안전청의 실험실 데이터에 의하면 화이자 백신 부스터 접종 이후에 중화항체가가 25배 이상 증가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입원 전 예방접종이 왜 필요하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예방접종 미완료자는 본인 감염됐을 경우 가벼운 증상으로 입원했다고 하더라도 본인은 격리병동에 중환자실에 입원하셔야 됩니다. 그 사이에 다른 환자들이나 의료진한테 전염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로는 예방접종 완료자라고 하더라도 3개월이 지나면은 항체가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런 분들은 돌파 감염의 위험이 대단히 높습니다. 세 번째 이유로는 지금 병원 자체가 모든 공동체 생활입니다. 그래서 한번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은 병원 자체를 폐쇄해야 됩니다. 이는 집단 감염 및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명지병원에서는 환자 및 의료진을 보호하기 위하여 예방접종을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코로나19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예방접종 외에는 없습니다. 예방접종이 답입니다. 예방접종을 받기 위해서는 가까운 의료기관에 연락하셔서 꼭 예방접종을 받길 권장해 드립니다. 이상입니다.